네, 반갑습니다. 내노래티비 잼장입니다. 오늘의 게스트 어, 행복을 노래하는 가수 최숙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잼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주 의상이 아주 빛나십니다.
네, 좀 차려입고 왔습니다.
네, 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최숙 씨 자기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국연예인협회 사천지부에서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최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천지부 혹시 활동하신 경력이 어느 정도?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코로나로 인하여 뭐 한 이 년은 쉬었고 삼 년이라고 봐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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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나 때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혹시 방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아, 네, 네, 방콕.
<laughs> 네, 예.
어, 멀리 갔다 오셨네요.
네.
네. 자, 우리 최숙 씨는 노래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네, 저는 어, 경북 안동이 고향입니다.
아, 네, 네.
네, 거기에서 초등학교 때 어, 합창단에 들어 있었는데 그때 엠비, 안동 엠비씨 라디오에서 촬영을 하러 오셨더라고요.
음, 네. 아, 네. 어,
그때 합창도 하고 또 뽑혀서 독창도, 독창으로 노래도 하고 그때부터 네.
음, 음. 어릴 적부터 소질이 있었다, 그죠?
어릴 때 보면은 저희 아버지께서 뭐 장구도 잘 치시고 또 이 하모니카 있죠.
음, 네. 음.
하모니카도 참 잘 부셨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항상 집에서 보면은 흘러간 노래 그 테이프가 있어갖고 계속 그걸 참 많이 듣고 따라하고 네, 어릴 때부터 그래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학교 소풍 같은 데 갔을 때 제가 리틀 이미자라고 <laughs> 네, 선생님들이 앞에 나와서 노래를 많이 시켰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아, 리틀 이미자. 네.
네.
야, 그럼 어릴 적부터 노래 실력이 그죠? 인정을 받았다, 그죠?
네, 그렇죠.
네. 아. <laughs> 자, 우리 최숙 씨, 어, 살아오면서 나에게 소중한 세 가지.
<laughs> 네, 저 뭐 누구나 다 그렇듯이 저는 가족, 그리고 건강, 그리고 노래를 꼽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노래 빠지면 안 되죠.
네.
네, 네. 노래를 하면 어떤 점이 제일 좋으세요?
즐겁죠.
음, 일단 내가 즐겁다.
뭐, 예, 뭐 듣는 분들도 즐겁고 뭐 보는 분들도 즐겁고 그렇겠지만은 하는 제가 제일 즐겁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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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무대에 계실 때 이렇게 막 떨리시고 그렇지는 않던가요?
네. 네. 처음에는 많이 떨렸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떨림은 크게 많이 없는데 오늘 좀 떨리,
음, 네.
네.
떨리네요.
아, 네.
네.
<laughs> 차라리 관중이 이렇게 많은 게 덜, 덜 떨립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카메라가 여기 지금 우리가 세 대 있는데 카메라가 더 떨려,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최숙 씨 살아오시면서 어, 가장 어떤 좋았던 기억, 행복했던 순간?
네. 뭐 여자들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 아기를 낳고 키우고 그런 것도 물론 좋았지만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을 때 그때가 예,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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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아. 음. 하고 싶은 걸 못 하고 있다가 이게 어느 순간 시작하게 되면 그 행복감은, 그죠?
말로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행복이란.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내 삶에 어떤 바람이나 소망이 있다면, 음.
크게 <laughs> 그런 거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저는 항상 그냥 그래요.
네.
이렇게 앞으로 살아갈 거를 생각은 물론 하겠지만은 그냥 지금 이대로, 지금 이대로 그냥 예, 쭉 살고 평범한 게 가장 어렵다고 하잖아요.
네. 네. 음.
예, 근데 저는 평범하게 지금 이대로 그냥 앞으로 살아가는 게 제일 제 바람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네. 아, 네.
네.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기다, 그죠?
네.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만 같아라. 혹시 음악을, 노래를 하시는데 남편분이 반대하시지는 않던가요?
예. 음, 조금 젊었을 때는 하는 걸 별로 싫어라 해서, 예, 그래서 저도 하지 않았고, 그 어느 일단 나이가 조금 드니까 언제부턴가 이제 본인도 음악을 하니까, 예, 네, 직장인 동호회에 들어서 음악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음. 아, 남편분도 음악을 하시고. 아, 네네. 네.
거기에서 이제 따라가서 노래도 해보고 이렇게 몇 번 이래 하니까 요양원 봉사 갈 때도 데려가고 그 이후로는 예, 쭉 같이 다니면서 하고 어느 날부터는 어떤 이제 노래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뭐 협회에 가입을 해서 해라 하더라고요.
네네. 음. 아, 봉사를. 어. 어. 음. 네. 어. 음.
그래서 뭐 그때부터 하게 됐습니다.
음. 아, 남편분도 음악을 하시니까 너무 좋다, 그죠?
네. 네. 네.
두 분이 같이 다니시면서 이렇게 음악하면 어, 너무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우리 최숙 씨, 어, 내 인생 노래, 내가 살면서 가장 위로가 됐던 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내가 잘하는 노래, 예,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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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최고다 당신, 그러니까 김혜연 씨 노래, 예, 그게 있고요.
최고다 당신. 아, 네, 네, 네.
어, 개인적으로 김용임 씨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잘 부릅니다.
아, 네, 네.
예, 그래서 거기 사랑님, 네, 그리고 꽃바람,
사랑님, 음, 꽃바람.
그리고 뭐 오늘이 젊은 날, 네, 기타 등등 김용임 씨 노래는 다 좋아합니다.
오늘이 젊은 날. 음. 아, 네. 왠지 톤 칼라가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주위 분들도 그렇게 말씀 많이 해주십니다.
음. 아, 네, 네. 우리 행복을 노래하는 가수 최숙 씨, 어, 내 인생 노래 세 곡 청해 들으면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내노래티비 시청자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당신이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아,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어들피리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며 징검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아, 꽃비 내리면 봄바람이 산들산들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에 보름달이 뜨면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